탄자니아 아루샤에 도착해서 새 아침이 밝았고요 지금은 세렝게티로 가는 중입니다 잠깐 네, 휴게소에 왔어요 가게에서 필요한 걸 사라 그래서 저는 콜라 하나 하고 스니커즈 하나 샀습니다 당 떨어지면 먹으려고요 여기는 웅그렁고로 분화구 근처인데요 길가에 있는 기념품 가게 같은 곳이에요 뭐 되게 많네요 뭐가 보는게 어, 나무 공예 같은 건데 이런 귀 이런 데를 보면은 그 마사 이족들이 이렇게 귀를 네. 이렇게 이렇게 늘어뜨린 거니까 마사이족 보스님은 이런 게더 사실적으로 보인다고 더좋대요 그림들도 있는데 저기 킬리반자론 로 같지? 킬리반자로산도 아무 그 마사이족들 은런거으로 자연보호구역을 지나가다가 에, 잠깐 화장실 들리려고차 섰습니다. 그리고 중간 중간에 가다 보면 마사이족 마을들이 나와요. 이쪽 마사이족 집들 모양이. 저쪽하고 다르네요. 케냐 쪽하고 케냐 쪽하고 지붕 모양도 다르고 집 모양도 다르고 같은 마사이족이지만 좀 떨어져 있다 보니 사는 모습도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여기는 이런 해골 모양을 해놨는데 이 해골 모양은 무슨 의미일까 모르겠네요. 세렝게티 입구에 왔습니다. 세렝게티 동물들이 보여요. 저쪽에 얼룩말도 있고 지금 톰슨 가젤도 있고. 어, 여기서부터는 응그롱거로. 여기는 세렝게티. 이쪽은 세렝게티. 저쪽은 응그롱거로. 그곳에 섰습니다. 네. 어, 오른쪽이 엄마라고. 세르케티는 사이좋게온으로 끝없이 달리는 길, 끝없이 달리는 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정말 끝없는 길을 달려요. 네, 그러니까 t h i l t t l e e No one l e t t Yeah. t s a y l e the only o n 하고 저희는 세렝게티 안에 있는 작은 언덕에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우스님하고 같이. 언덕에 올라간 밑에가 네, 내려다 보이는 뷰포인트가 있대요. 올라오면 이렇게 세렝게티가 내려다 보이는 곳이네요. 우스님은 무엇을 찍고 계실까요? 오렌지 원? 네. Yellow one, pop one. Ah, I Did you get a ticket? <laughs> because my camera can't do it. But it's hard, right? <gasps> yes. It's hard to attack a

Right. Yeah. I think they are also aggressive. These are also. Yeah. And I think they can bite your hand.